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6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정준혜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2018년 9월 입주를 시작한 미사강변 H오피스텔이 한 소유주의 주도로 관리단 구성 절차 위반과 총회 소집 고지 의무를 시행하지 않은 채 관리단을 선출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오피스텔의 관리단 구성은 모든 소유주에게 총회 소집의 의무를 거쳐야 하고 관리단 총회 회의 규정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H오피스텔 소유주인 S씨는 임의로 관리단 총회 소집을 알리고 총회 소집 요건이 충족하지 않았는데 총회를 했다고 알려져 소유주와 입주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총회 소집을 알리는 과정에서 일부 소유주들은 어떤 경로로 S씨가 소유주들의 개인정보를 알고 관리단 소집 동의서를 받으러 다녔는지 의문이라며 개인정보가 유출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하남시 관계자는 H오피스텔의 이번 사안에 대해 집합건물법에 의한 고지 의무 및 관리단 총회 절차법을 어긴 것으로 무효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집합건물법 및 관리규약에 따라 위탁관리회사 A업체에 빠른 시일 내에 선거관리단과 관리위원회 선출 등 관리단 구성을 하도록 권고했습니다. 하남시는 지난 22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하산곡동 일원 미군 반환공여구역 캠프콜번의 개발 구상과 관련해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주민설명회에서는 7개의 개발 구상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7개의 개발 대안 중 1순위로 꼽힌 것은 도시의 자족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자족기능 용지 조성사업, 2순위로는 대학 유치와 산학연구시설 중심의 교육연구단지 조성사업, 3순위는 시민 여가문화를 위한 유원지 조성사업이 상위로 평가됐습니다.
한편 이날 설명회에 참석한 주민들은 교육연구단지 내 이공계 대학 및 산학연구단지 조성과 행정타운은 지역 이기심이 아닌 천연동 전체에 대한 발전 방안, 천연동 전체에 대한 개발이 될 수 있도록 대상 부지 확대 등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시는 이번 주민설명회를 통해 수렴된 주민 의견을 반영해 5월 용역 준공 후 개발 방안을 확정해 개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하남시 건강가정지원센터 가족교육팀은 지난 20일과 27일 하남시 종합사회복지관 4층 대강당에서 하남시에 거주하는 6세에서 9세 아동을 둔 가족을 대상으로 행복한 가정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프로그램 1주차에는 우리 아이 똑똑한 스마트폰 습관과 우리 가족 즐거운 요리교실이 진행됐고 2주차인 부부 힐링 레크레이션, 우리 가족 공기정화 미니어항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2019년 행복한 가정 프로그램은 경기도와 하남시가 지원하는 기존의 행복한 부부 프로그램을 부부에서 가족으로 대상의 폭을 확대해 시군 인구 특성과 수요에 맞춰 가족관계 강화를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번 프로그램은 가정 해체 방지와 다양한 사회 문제 양산을 예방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하남시 건강가정지원센터의 모든 프로그램 비용은 무료이며 자세한 사항은 하남시 건강가정지원센터 가족교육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지난 19일 하남시 수어통역센터는 이용자 역량 강화를 위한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이천 세라피아와 여주 신륵사에서 진행했습니다. 수어통역센터는 청각 언어장애인에 대한 수어통역 및 상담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원활한 일상생활을 도모하기 위해 설립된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입니다. 허옥 수어통역센터장은 이용자들에게 사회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고 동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해 자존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이용자 역량 강화 문화체험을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용자 역량 강화 문화체험을 한 참가자는 나이 70 후반의 도자기 체험으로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보는 보람을 느껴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제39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에서 하남시 수어통역센터 운영위원으로 활동 중인 고광채 씨가 으뜸 장애인상을 수상하며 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에게 모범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경기도 공공형 어린이집 연합회는 지난 25일 하남시 문화예술회관 아랑홀에서 경기도 공공형 어린이집 연합회 회장 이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현재 경기도에 610개소, 하남시에는 8개의 공공형 어린이집이 운영 중입니다. 공공형 어린이집은 국가가 지원하고 부모가 신뢰하는 이라는 슬로건으로 아이와 부모가 행복한 공공형 어린이집으로 거듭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하며 보육의 질적 수준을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40여 년 동안 하남시 보육 발전에 큰 역할을 해온 취임 회장 변용만 회장은 전임 오숙자 회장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며 학부모들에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어린이집으로 보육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포부를 전했습니다. 이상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